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자, 오늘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을 해볼까 합니다. 뭐 사이버 트럭이라든지 지금 그 production date이 사라졌죠. 그래서 뭐 그런 얘기들을 할 것 같은데요. 어제 그런데 제가 인플레이션 얘기를 해서 그런 체감하는 이야기를 했는데 댓글에 보니까 서울도 많이 비싸다고 얘기를 하셔서 그것에 대해서 조금 보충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얘기한 이제 괜찮게 먹는다라는 거는 이렇게 뭐 순두부 한 그릇 이제 앉아서 4인 가족이 뭐 그렇게 먹는 거를 이제 얘기를 했던 거고요. 그러니까 앉아서 먹는 걸 그냥 괜찮게 먹는다고 얘기를 표현한 거죠. 근데 요즘 물가가 많이 오른 게 제가 학생 때는 이게 한 10달러, 11달러였거든요. 예, 이제는 순두부 한 그릇에 레귤러로 먹으면 저기 근데 tip tax가 포함되지 않은 금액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은 20달러에 육박을 합니다. 거기다 에피타이저까지 하면 이제 4인 가족이 앉아서 순두부 한 그릇을 먹고 뭐 한 100달러, 12만 원 내는, 뭐 물론 이제 한국 음식의 특수성도 있지만 그래서 당연히 여기 파인 다이닝도 있습니다. 예, 파인 다이닝 가서 저번에 이탈리안 음식점 갔더니 별 먹은 것 같지도 않은데 한 300달러 낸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것들을 좀 제대로 표현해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댓글 보고 제가 없던 사이 서울의 물가가 그렇게 많이 올랐나라고 나름 이렇게 요즘은 편하게 집에서 이렇게 다 찾아볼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체감하기에는 아직 뉴욕 물가가 더 센 것 같긴 합니다. 특히 이런 집 같은 경우 이제 질로우라고 일종의 미국의 이런 부동산 모아놓은 사이트라고 해야 되나요? 덕분에 이렇게 간접적으로 좋은 집들을 사진이나마 볼 수 있는데 요즘 이게 계산이 안 됩니다. 이 공을 보면은 이게 한화로 환산이 되면 도대체 이게 얼마인지 이게 계산도 안 되고 너무 공이 많으니까요. 요즘 뭐 이제 핫한 저렇게 젓가락같이 올라간 곳에 펜트하우스가 65 밀리언 달러가 넘으니까 이게 미국에 오래 있다 보면 자꾸 달러로 얘기하다 보니까 원화를 이제 까먹고 이렇게 공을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지 옛날엔 암산으로도 정말 막 간단히 됐는데 요즘 막 헷갈립니다. 너무 많이 붙어서 도대체 여기 얼만 거지라는 한화로 해석해보면, 그러다 보니까 대충 보니까 뭐 한 7, 800억 하는 건가요? 이거 집 한 채가 무슨, 예, 요즘 그리고 맨하탄에 보면은 10 밀리언짜리 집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큼 좀 와 멋있다 괜찮다 이러면 한번 100억 넘는 거죠. 이게 제대로 계산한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아직은 서울이, 물론 서울도 많이 올랐지만, 뉴욕에 비해서는 아직은 제가 보기에는, 제 생각인 거고요. 좀 아직은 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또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각 지역별로 이제 인컴이 다르고, 그러니까 소득이 다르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오해를 하시는 게 미국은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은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좀 시골로 가게 되면요, 연봉 1, 2억으로도 정말 꽤 큰, 정말 한국으로 치면 정말 대저택에 가까운 집에서 안전하게 학군도 좋게 살 수도 있고요. 근데 이런 맨하탄은 또 고액 연봉으로 살아도 돈이 없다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다 플러스 덤으로, 저도 집을 갖고 있어서 알고 있는데 학군이 좋은 데는 property tax, 부동산세가 장난이 아닙니다. 집값에 못해도 2%에서 3%는 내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3% 가까이. 그러면은 한 10억 짜리 집을 갖고 있으면 한 3천만 원 가까이 내는 거죠. 매년 그 정도를 냅니다. 세금 보고할 때니까 tax deduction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지만, 그 정도로 좀 세 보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미국은 당연히 스펙트럼이 아까 말했듯이 이제 넓기 때문에 지역 그 분배라든지, 그러니까 회사에서 다른 좀 싼 지역에 가면 월급이 낮아진다라든지 다 그런 조정들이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심각하게 이건 좀 민감한 주제라서 받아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지만, 미국이 아직은 특히 자꾸 미국이라고 동등 비교를 하시는데 이게 스펙트럼이 넓은 나라다. 그러니까 한국의 강남을 비교하면, 미국의 맨하탄을 비교하면 이렇다. 이제는 순두부 한 그릇에 20불, 2만 원, 2만 원 넘는 거죠. 그런 게 저한테 좀 와닿아서, 당연히 파인 다이닝은 4인 가족으로 먹지도 않은 300불, 200불에 막으면 선방한 거죠. 300달러, 400달러 막 이렇게 막 가기 때문에 뭐만 곁들여서 먹게 되면. 그래서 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저도 나름 이렇게 뭔가 체감하는, 그런 게 떠올라서 또 옛날 순두부 추억도 생각나서 이렇게 얘기를 해봤고요. 자, 본격적으로 테슬라 이야기를 해보면요. 지금 사이버 트럭 이거 production date 사라졌죠, 웹사이트에서. 그래서 이제 일제히 언론들이 이제 미뤄졌다, 그리고 사이버 트럭이 안 나온다 어쩐다, 이제 엄청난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근데 곧 알겠죠. 이제 어닝 콜이 오니까요. 그때 일론 머스크가 로드맵에 대해서 여기 지금 기사에서도 그나마 파인 프린트로 이렇게 조그만하게 써준 기사를 하나 갖고 온 건데, 로드맵에 대해서 곧 일론 머스크가 직접 설명을 할 테니까 그때 아마 많은 사이버 트럭에 대한 질문이 쏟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금방 해명이 될 것 같고요. 그냥 워딩을 없앴다고 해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물론 조짐은 좋진 않죠. 근데 너무 확대 해석을 하는 게 아닌가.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이 테슬라가 너무 잘 팔고 있죠. 지금 중국에서 한 달에 7만 대를 판 겁니다. 중국에서만. 뭐 미국도 많이 팔고 있고요. 지금 모델 3, Y, X, X, 지금 X도 이제 인도가 시작됐죠. 조금 조금씩. 그 4개 라인업 사실상 대량 생산은 2개 가지고 너무 잘 팔리고 있고, 주문하면 뭐 1년 가까이도 기다려야 되는 마당에 사이버 트럭을 팬 입장에선 저 역시도 예약을 했기 때문에 빨리 나왔으면 좋겠지만 회사 입장에선 이건 사기업입니다. 지금 현재 있는 라인업도 박 터지는데, 그렇죠. 사이버 트럭을 빨리 내놓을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시장 상황입니다. 지금 여기서 그나마 인도를 시작한 회사가 리비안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또 리비안이 해결돼야 될 문제점도 한번 지적해볼까 하는데요. 왜 테슬라가 저렇게 사이버 트럭이 좀 지지부진한지. 테슬라는 정확히 시장 상황을 판단해서 움직입니다. 지금까지 이런 행태를 보면 지금 1000대 생산했다 그러는데 리비안이 지금 판 거는 1000대가 안 됩니다. 그리고 양산이 좀 힘들죠. 그러니까 현재 딱히 경쟁자도 없고 시장이 지지부진하고, 그리고 현재 자기가 갖고 있는 3나 Y가 여전히 너무 불티나게 팔리고 새로운 라인업을 늘려야 되나? 라는 생각을 좀 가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미 트럭도 소량 인도하고 있고 아직 배터리 4680 문제도 있죠. 그리고 더 하나, 이거는 뭐 제가 지금까지 했던 얘기고, 더 하나 이제 생각해봤던 문제가 뭐냐면, 지금 리비안의 아이언티 트럭은 현재 원래 미국의 트럭 고객들을 빨아들이고 있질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잘 알듯이 리비안도 레저를 자꾸 강조를 하죠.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원래 내연기관 픽업 트럭 시장을 지금 들어가고 있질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주행거리도 되겠고 다목적으로 쓰고 더 harsh한, 더 힘든 환경에서 차가 움직여야 되는데, 이거 뭐 towing하면 주행거리 완전 반토막 나고, 그게 이제 리비안이 차를 잘 못 만들어서가 아니라 현재 2170 배터리를 쓰고 기술적인 어느 정도 고려를 하면은 그 정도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 공장 이런 컨스트럭션에 투여될 수 있냐, 그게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메인 시장을 지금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제 막상 까보니까 왜 리비안이 이 트럭을 레저로 계속 광고를 하는지를 알겠더라고요. 실제 F150이랑 붙어서 이게 쉽지 않은 싸움입니다. 그러니까 큰 파이를 찾아가기가 어렵고, 그걸 잘 알기 때문에 리비안도 큰 배터리를 이제 투여할 것입니다. 근데 올해가 아니죠. 내년, 빨라야 내년인데 이것도 지금 내년 뭐 후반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더 큰 사이즈의 배터리를 탑재한, 그래서 본격적으로 정말 트럭다운. 그러니까 여기 시장이 그렇게 내연기관의 파이를 깎아먹을 정도로 크게 지금은 아직은 빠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가 저렇게 약간 여유를 두는 게 아닌가. 물론 팬 입장에선 저러다가 그래도 시장을 선점하지 못하고 뒤처지지 않을까, 혹은 여러 가지 그런 우려에 섞인 기존 지금 현재 언론들이 그런 production 문구만 사라져도 이렇게 난리 나듯이 그런 우려도 충분히 있을 수는 있지만, 상황이 뭐 지금 있는 라인업도 주력 모델도 주문이 밀려서 죽겠고 트럭 시장이 이러할진데 과연 투여를 할까? 그리고 현재 F150과의 비교했을 때 경쟁력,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조금 늦어지는 것에 대해서 뭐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리비안의 주식을 보면은 많이 내려가고 있죠. 유독 더 많이 내려가고 있는데 하루빨리 양산 및 정말 큰 배터리를 탑재해서 정말 이제 레저뿐만 아니라 본격적인 그런 F150이 차지하는 내연기관이 꽉 잡고 있는 트럭다운 트럭의 시장을 좀 돌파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오늘 장이 좀 안 좋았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분들이 이제 국채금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비교했는데, 근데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뭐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는 것 같긴 합니다. 여전히 테슬라 이렇듯 경쟁력은 탁월하고요. 또 다른 이제 경쟁사를 얘기를 했으니까 폭스바겐을 얘기해 볼까요? 폭스바겐도 전기차를 많이 팔았습니다. 꽤 잘 팔았죠. 그러나 본인들이 타겟팅했던 50만 대를 달성하지 못했고요. 50만 대라고 콕 찍어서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원래 2021년에 테슬라를 잡겠다고 얘기했던 게 폭스바겐입니다. 잡기는커녕 그만큼 테슬라도 더 많이 확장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지만 아직은 시장의 파이가 커져가고 있고 그걸 리딩하는 건 테슬라이기 때문에 향후 제가 봐도 진짜 2, 3년은 그 경쟁에 대한 우려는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폭스바겐도 참 많이 확장을 했지만 테슬라 대비해서는 조금 좀 안타까운 판매량이다. 근데 못한 건 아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테슬라랑 비교를 했기 때문에 제가 안타깝다고 얘기한 거지. 계속해서 여기도 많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시장과 전 세계적으로 돌아가는 시장 상황이 경쟁은 있지만 시장이 커져가면서, 그리고 그 커져가는 것들 중에서 여전히 테슬라가 상당량의 파이를 가져간다라는 점, 이런 식으로 향후 몇 년은 진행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좀 놀라운 사실은 이제는 폭스바겐이 파는 차 중 10대 중 1대 정도? 근데 이건 또 유럽 한정이니까요. 유럽에서 그렇게 전기차 shift를 많이 외쳤는데 그거에 비하면 또 초라해 보일 수도 있지만 뭐 보수적인 시각으로는 2020년 대비 2020년은 유럽에서 6.2% 정도였는데 지금은 10.5%까지 올렸으니까요. 앞으로도 미국에서도 좀 전기차를 많이 팔아줬으면 좋겠다. 아직은 미국에서는 내연기관 위주로 팔고 있기 때문에 폭스바겐이. 그리고 또 한 가지 자꾸 이것도 제가 얘기를 많이 했던 건데, 유럽이 뭐 규제가 더 심하다, 거기에 어떤 법적인 제재 그리고 보조금 이런 것들이 친환경 물결은 유럽을 봐야 된다 그러는데, 유럽 당연히 세죠. 근데 미국도 제가 만만치 않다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조금 많이 주죠. 미국도 GEV credit이라든지 환경 규제가 당연히 있습니다. 근데 모든 주가 안 할 뿐이죠. 미국은 아까 집 이야기도 그렇고 월급이라든지 그런 물가를 얘기했듯이 스펙트럼이 넓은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주가 하진 않고 있지만 꽤 큰 주들이 GEV credit이라든지 환경 규제에 동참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기가 막히게 그런 데서만 내연기관 회사들, 특히 뭐 현대기아차라든지 폭스바겐이 그런데 더 집중적으로 전기차를 팔고 있기도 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만만치 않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시장을 놓치게 되면 워낙 큰 시장이기 때문에 앞으로 자동차 브랜드로서 살아남기 힘든 거는 자명한 사실입니다. 자, 이제 일론 머스크의 트윗들을 보면은 소소하게 짤막짤막한 뉴스들을 좀 보면은, 이게 독일이 참 이래저래 참 자꾸 환경 문제로 발목을 잡는데요. 이런 기사도 나더라고요. 거기에 일론 머스크가 이제 댓글도 달았는데, 지금 실제로 테슬라 공장의 어떤 물 문제, 어떤 환경적인 문제에 대해서 자꾸 태클을 거는데, 그 주변에 뭐 석탄이라든지 지금 독일 보면은 더 큰 문제들이 있는데 왜 그거는 태클 안 걸고 이렇게 테슬라를 걸고 넘어지는지, 그런 거 보면 확실히 견제가 있는 것 같다. 앞선 폭스바겐 사례도 봤듯이 너무 테슬라가 치고 나가니까 이제는 확실히 좀 견제가 냄새가 나는 게 아니라 좀 뭔가 있긴 있는 것 같죠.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 V11 업데이트에 대해서 계속 좀 불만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좀 너무 많이 <laughs> 바뀌어가지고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좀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디자인 철학은 일론 머스크가 다시금 또 트윗을 달았는데, 사실 이런 얘기를 근데 자주 했었습니다. 같은 얘기를 일론 머스크도 계속 반복을 하고 있는데, 모든 인풋은 에러라는 거죠. 어떤 기계적이든 뭐든. 그러니까 차가 알아서 하게끔 하게 하는 게 이게 지금 테슬라의 모토기 때문에 좀 불편한 게 많아졌죠. 이런 상세한 어떤 메뉴들이 자꾸 사라지고, 그러니까 정보를 더 많이 주지만 뭐 이렇게 클릭하고 이러면 들어가서 클릭을 하게 만들어 놔가지고 그렇지만 이제 차가 자동으로 한다라고 그걸 밑바탕에 깔고 가면은 왜 디자인이 이렇게 했는지 알겠지만 조금은 transition이 필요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또 적응을 해보니까 저는 그렇게까지 큰 불만은 아직은 없습니다. 처음에 좀 불편했었는데 사람이 참 이게 적응의 동물이라서 크게 불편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테슬라 solar panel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댓글에 보니까 왜 이런 공장에 아니면 commercial 그런 solar panel 많이 안 까냐 그런 듯한 댓글을 읽었던 것 같은데, 테슬라가 실제로 기가 팩토리에 solar panel을 엄청 지금 깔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요런 부분도 이제 비판이었던 것 같은데, 처음에는 이 공장 윗부분을 전부 solar panel로 다 이제 덮는다는 계획, 그리고 계획상 70메가와트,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고 나서 슬금슬쩍 나중에 이제 골을 24메가와트로 바꾸긴 했는데, 근데 사실 둘 다 어마무시한 골이고요. 근데 지금 현재는 3.2메가와트만 깔려 있죠. 그거에 비하면 좀 너무 적죠. 근데 이게 rooftop array 중에서, 그러니까 이런 공장 위에 깐 것 중에서는 거의 미국 내에서는 최대 규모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얘기했듯이 이제 시장 상황이라든지 지금 그 정도만 깔아도 리딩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걸 지금 더 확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골을 향해서 계속해서 지금 위성 사진들 보면 또 확장을 했죠. 뭐 자금의 여유라든지, 그리고 주변에서 얼마나 이런 것들에 호응을 해주는가도 보고 여러 가지 상황을 보고 이제 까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결코 이게 결론적으로는 이런 공장 위에서 까는 것 치고는 결코 적은 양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리딩은 하고 있다, 이런 것에 대해서. 물론 여러 가지 이제 solar plant라든지 이런 것들에 비하면은 좀 적을 수는 있지만, 이건 공간 활용도가 최고이지 않습니까? 이건 공장 위에다 그냥 까는 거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는 여전히 리딩하고 있고, 계속해서 사람들이 좀 관심이 덜 할 뿐이지 계속해서 깔고 있고, 앞서 얘기했듯이 이건 사기업이기 때문에 시장 상황을 파악해 가면서 테슬라도 하고 있다. 좀 천천히 사람들이 관심이 적거나 시장이 좀 지지부진하면 발전이 좀 적은 거지. 열심히 공장 위에서 다 깔고 있고, 정말 배터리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떨어지게 되면은, 그리고 이게 완전히 solar panel로 뒤덮이면은 아마 테슬라가 제일 먼저, 그러니까 off grid, zero grid, 그러니까 외부에서 전력을 공급받지 않고도 공장을 돌리는 최초의 이런 대규모 자동차 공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배터리 공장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기대해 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아직은 공급을 좀 전력을 받긴 해야죠. 근데 정말로 이런 거 어마무시하게 이거를 공장을 다 깔고 배터리에서 그걸 저장을 해서 밤에는 그 배터리에서 에너지를 빼서 쓴다 그러면은 이 정도 규모로 진짜 목표치만큼만 가더라도 zero grid로 가는, 그러니까 외부로부터 전력 공급 없이 돌아가는, 그렇게만 된다라고 그러면은 그런 것들이 시장에 영향을 주게 되면 공장들도 차츰차츰 변해갈 거고, 그리고 하우스들도 뭐 건물이든지 간에 상당량 자체적으로 이렇게 알아서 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런 설계해놓은 그리드에 너무 과부하를 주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요즘 그런 것들이 굉장히 제가 계속 얘기하듯이 이게 큰 화두인데, 그래서 이제 보조금도 깎고 요금도 더 청구한다라든지 그런 식으로 가는데, 테슬라가 거기서 빨리 앞장서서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